반갑습니다. 여기에 지금 배전함 안에 나가는 팬이 있어요. 바람을 뽑아주는 팬이 양쪽에 4개가 붙어 있는데 한 개가 안 돌아요. 그래서 요거를 가는데 밖에 하나 붙들어주고 안에서 잡아주고 뭐 이렇게 해야 돼요. 안에서 잡아주고 구멍 맞춰서, 그리고 밖에서 잠그고 이렇게 둘이 꼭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혼자 해보려고 해요. 여기 철사로다가 이렇게 고리를 해서 일단 구멍 4개를 이렇게 구멍 2개를 먼저 맞췄어요. 안에서 보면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. 두 개가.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요거 요거 걸고 다시 이제 밖으로 돌려 뺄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임시로 걸쳤어요. 임시로 걸쳤는데 왜 이것을 이렇게 잠깐만요. 그래서 지금 임시로 이렇게 안에서 철사를 걸어서 밖으로 빼놨어요. 양쪽에 이제 4개 중에서 저기 고장났고, 요거는 자기 전원 유지하는 거 380을 220으로 만들어준 소란스 이렇게 돼 있고, 거기에 이제 인버터 큰 거 일로 바람이 올라오는 거고. 자, 밖에 나가 볼게요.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. 걸쳐 있어요. 일단 이렇게 구멍을 요거를 바로 깨서 잡아 당기고 나서 어느 한 개를 이제 여기서 요 볼트로 채우고 또 잡아 빼내고 또 볼트로 두 개 채우고 그다음 이렇게 해보려고 그럽니다. 한번 또 혼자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요렇게 이제 일단 위치는 다 잡고 있어요. 안에서 위치는 잡고 있어요. 요거 철사를 한 개를 잘 뽑아 가지고 끄떡끄떡 하면서 한번 볼트를 체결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사람이 없고 뭐 불러다 하기는 어렵고 서로 바쁘니까 그래서 혼자서 한번 시도해 보는 거예요. 네, 요렇게 철사 4개 중에서 한 개를, 요 놈이 쌍이고 여기 같은 줄이거든요. 요걸 잡아 당기면서 요 놈으로 위에 거로 깔짝깔짝하고 요 볼트를 넣고 잠궈 갖고 이제 붙들었어요. 일단. 네, 성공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한 개를 먼저 조을 때 너무 꽉 조으니까 이쪽에서 말을 안 들어요. 약간 헐렁하게 해놓고 요쪽을 빼내고 철사를 빼내고 위에 걸로 이제 까딱까딱까딱 하면서 이제 요것도 어느 정도 조여놨어요. 그러니까 두 개는 고정이 된 상태예요. 이제 위에 거는 식은 죽 먹기로 될 것 같아요. 안팎에서 붙들어주고 해야 되는 건데 혼자 하는 방법을 이제 하나 터득했어요. 그런데 이쪽에 선이 왜 이렇게 긴가 하면요, 이 사람들이 요 위에다 하면 너덜거리는 게 보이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도는가 봐요. 이렇게. 요거를 이제 전기를 꽂아 보겠습니다. 이제.
이렇게 스트립를 가지고 롱 노즈를 가지고 이렇게 끼웠어요. 이 선이 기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가진하게 했는데, 미리 꼽으면 이게 막 휙휙 잡아 돌고 이러니까 위험하고 그래서 했는데, 요 전기 선이 지나가는 거하고 겹쳐가지고 좁은 데서 넣기가 좀 힘들었어요. 그래도 막 어쨌든 이렇게 전기를 넣었어요. 이렇게 연결해서 돌아요. 밖에 나가서 바람이 나오나 확인해 볼게요. 예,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볼트를 완벽하게 4개를 조이면은 그러면 이제 잘 될 것 같아요. 아주 성공했습니다. 이거 둘이 해야 되는 거를 혼자 해봤는데 성공했어요. 하하하, 참 잘했어요. 아, 그런데 안에 글씨가 좀 거꾸로 되어 있네요. 이거를 이렇게 돌릴 수 없는 게 안에 전기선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느라고 이 거꾸로 된 건데 할 수 없어요. 이거는 거꾸로 되나 바로 되나 바람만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상수가 거꾸로 안에는 붙어 있는데 상관없어요. 이 선 남는 거를 이렇게 돌리려면 이게 거꾸로 될 수밖에 없어요. 바람에는 이쪽으로 오니까 선이 밑으로 쳐진 것이 너덜너덜하고 보기가 싫겠죠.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 오늘의 문화재 수리기능장 박문화입니다. 박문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내내 생각하면서 무엇이든지 조금 발전하는 나날이 되시길 바랍니다. 그냥 안 된다거나 꼭 둘이 해야 된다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자기 혼자서도 이렇게 하나하나 조금씩 관찰하고 연구하고 그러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머리를 써야 된다고 봐요. 머리. 아인슈타인이 머리가 좋다고 하지만 그분도 몇 프로 안 썼대요. 우리 머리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머리를 자꾸 쓰고 조금씩 개발하고 자꾸 활용해 가지고 좋은 아이디어를 생산해서 생산력도 높이고 또 자기 머리를 계속 발전시키면서 치매도 없애고 기술 향상시키고 남보다 앞설 수 있는 자기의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 대단한 기쁨이죠. 다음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건강하세요.